네, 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모티바 케이오엘 닥터에 선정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케이오엘 닥터라는 거는 모티바로 가슴 성형하는 의사 중에 어, 리더격인 자리이고요. 어, 이런 자리에 선정된 만큼 앞으로 대한민국 가슴 성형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연히 보형물마다 그 만드는 방법도 다르고요. 똑같은 가슴 성형 수술할 때 그 결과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회사별로 또는 보형물별로 가격이 같다고 하는 것은 그거야말로 이상한 일이겠죠. 당연히 보형물의 특성이나 보형물의 결과에 따라서 가격은 아주 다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사실 그 많은 환자분들께서 <laughs> 모티바 왜 이렇게 비싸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모티바에도 다양한 라인, 그러니까 세 가지 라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티바 얼고노믹스, 또 모티바 라운드, 그 다음 모티바 트루 픽세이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한국에는 이 중에 가장 등급이 높은 얼고노믹스가 주로 들어와서 가격도 상대적으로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모티바 얼고노믹스는 일단 표면이 굉장히 아주 미세한 텍스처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쉘, 그러니까 셀이 굉장히 특이한, 일반적인 과거에 나왔던 텍스처 타입보다는 훨씬 더 미세하고 거의 스무스에 가까운 그러한 어, 쉘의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안에 내부 겔도 탄성이 높고 점성이 낮아서 굉장히 유동성이 좋고, 그러면서도 겔과 쉘이 잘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rippling 현상도 적고 촉감이 아주 우수한 그런 장점이 있는 보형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만 같은 경우는 거의 모티바 얼고노믹스로 수술할 경우에 천이백만 원 정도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